Vanvuvurealestategroup.
밴부부, 밴쿠버에서 부동산으로 부자 되세요. 저는 realtor 스펜서.
박니나 부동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laughs> 안녕하세요, 리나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또 오늘을 어딘가 또 나왔군요. 자, 여기는 어딜까요?
저희가 코퀴틀람에 French heritage 동네가 있다고 하는데요.
네네.
거기가 밀라드빌 맞나요?
네네. 네네. 말라드빌이죠?
어, 거기 나왔습니다.
네, 네.
네.
여기를 일단 사람들이 아, 여기 어디야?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캐나다에 어쨌든 밴, 아, 비씨의 French들이 가장 먼저 와가지고 마을을 이룬 곳이라고 하면 되는데, 여기에 가장 장점은 쇼핑 이런 게 좀 편한 건데, 편의성이 좀 좋다는 건데, 우리 이제 한국 영화 보시려면은 딱 두 군데에서 상영해요.
네. 어, 알아요, 알아요. 네.
예, 여기 코퀴틀람의 이쪽하고 아, 다운타운 쪽.
네.
그리고 볼링장이 또 있어가지고 또 꽤 유명하고.
아, 치킨집도 있잖아요.
그렇죠. 거기 치킨집도 있고요.
네. 또 쇼핑이 다양하게 있잖아요.
네네.
아이키아도 있고,
바로 옆에 티엔티도 있고, 그리고 요 건물하고 조금 더 가까운 곳에 있는 슈퍼스토어도 있고.
네, 인프라가 잘 돼 있네요.
저희가 이제 코퀴틀람 하면은 대부분 저 버퀴틀람 쪽만 생각을 하는데, 요렇게 한 십 분, 십 분도 안 걸려요.
네.
한 칠, 팔 분 정도만 운전해서 오면 또 요런 마을도 있습니다라고 설명을 해드리는 게 좋겠네요.
음. 네. French 동네라서 그런지 여기 지금 뭐 건축 양식 렌더링이 있는데요. 굉장히 유럽스럽고 French스럽네요.
네, 네, 그렇죠. 요런 뭐 윈도우 하나하나의 디테일이 굉장히 근래에는 보기 쉽지 않은, 네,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요.
어, 네, 예뻐요.
그리고 여기가 점점 점점 개발을 하기 때문에 앞으로는 점점 이렇게 새로운 건물 쪽으로 많이 나올 거는 같아요.
어. 네. 요 건물 앞에 바로 버스가 있어가지고 타면 레이드 역으로 바로 가신다고 하죠?
네네. 네, 그리고 또 바로 앞에 맥킨파크라고 있거든요. 네, 요즘에는 또 테니스 동호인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어, 맞아요. 알아요.
그래서 테니스들 많이 치는데 테니스장도 있고 야구장도 있고.
네. 예.
여기 이제, 이제 건물 구성을 보면은 이제 이쪽이 남쪽이거든요. 그래, 네, 그렇죠.
프레이저 강이 보이죠?
그렇죠.
이쪽?
이쪽에서는. 그래서 요 유닛들은 타운하우스에 four bedroom 타운하우스가 네 채, three bedroom 타운하우스가 한 채가 있고, 그 뒤에는 low rise 콘도예요. 그래서 스튜디오부터 four bedroom까지 있으니까 원하는 스타일에 맞는 어, 살, 라이프 스타일을 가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이 지금 콘도랑 townhome이 약간 언덕에 앉혀져 있어가지고 townhome에 일 층, 이 층이 있고요. 콘도 빌딩은 이 층부터 이렇게 이 층, 삼 층, 사 층, 오 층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고 해요.
잠깐만요.
그래서
타운하우스가 이 층이라고요? 어, 요즘에 흔하지 않은데?
네, 일 층, 이 층. 네, 이 여기 특징이 약간 언덕에 있기 때문에 parking이 뒤에서 하시고 복도로 들어오셔가지고 이 home의 entrance로 밖에 뒤쪽에서 들어오시면 된다고 해요.
요즘에 이 층짜리 타운하우스 잘 없잖아요.
어, 드물죠.
네.
네, 그래서 여기는 계단이 많이 있는 거를 싫어하시는 좀 연세 드신 분이 좋아할 그런 스타일의 townhome인 것 같아요.
여기는 별다른 프로모션 없지만 말 그대로 가격이 프로모션입니다.
지금 유닛이 스튜디오부터 있는데요.
네.
스튜디오가 꽤 커요.
네.
사백삼십칠 square feet고 starting price가 오, 단지 삼십칠만 사천 불에 시작하네요.
그러니까 요즘에 사백삼십이면 웬만하면 one bedroom, 요즘엔 one bed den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어, 그 정도 사이즈의 스튜디오니까는 굉장히 큰 사이즈네요.
그래요. 네, 구성은 one bedroom, one bedroom den, two bedroom 가격이 칠백이십 square feet부터 칠백팔십오 square feet까지 있는데 육십구만 구천 불에 시작해요.
음. 칠십만이 안 되네요.
네, three bedroom은 구백칠십오 square feet인데 구십일만 이천 불에 시작합니다.
네. 네.
어, 소개시켜 주셨던 three bedroom townhome은 천이백육십구 square feet의 three bedroom인데 가격은 일 점 일 million부터 시작한다고 하죠.
four bedroom은 일 점 이부터 시작을 하고요.
네. 어, 그럼 여기 지금 에어컨이 장착이 돼 있나요?
여기 에어컨 같은 경우에는 rough-in이에요. 그래서 자기가 원하면 언제든지 설치를 할 수도 있고 업그레이드도 가능은 하고요.
네. 그럼 가장 중요한 deposit. 어, deposit이 굉장히 부담 가면은 또 터프하잖아요. 여기 몇 프로로 진행되고 있나요?
아, 이런 건 또 너무 괜찮아서 여기 단돈 십 퍼센트예요. 단돈 십 퍼센트고
Completion은
completion 같은 경우에는 어, 아직도 좀 많이, 많이 남아서 이천이십칠 년.
지금 코퀴틀람 지역에 townhome이 굉장히 귀해서 그래서 저희가 특히나 이 프로젝트가 townhome이 좋은 게 있다고 해서 소개시켜드렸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이게 다섯 채밖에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빨리 연락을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짧게 코키틀람의 말라드빌에 있는 타운하우스와 콘도 이 라비엘이라는 프로젝트를 설명을 해드렸고요.
네.
니나 씨가 말씀하신 대로 몇 개 없으니까 빨리 연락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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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저희가 곧 이어서 코키틀람에 또 들어오는 다른 townhome 프로젝트 소개시켜드리러 가시죠.
그럴까요?
네.
가시죠. 자, 이번에는 저희가 이제 아까 말라드빌에 있었고 이번에 여기는 또 어디예요?
여기는 버키틀람의 옥데일이라는 동네예요.
네네.
스펜서 씨, 요, 최근에 이 동네 와보셨어요?
난리 났잖아요.
네. 천지개벽을 하고 있죠?
그렇죠.
네.
아무래도 이 버키틀람 station 근처에 있다 보니까 개발이 굉장히 많이 이루어지는 곳이고 그 중에서도 여기가 되게 복잡한 동네거든요.
네.
코먼 레이크하고 클라크가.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약간 주택가 근처로 들어가가지고 위치적으로는 훨씬 조용하죠. 네.
그렇네요. 네. 여기 인근에 지금 보타니카, 포리코 그런 프로젝트들이 지금 현저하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요.
네네.
근데 townhome 프로젝트라고 하던데 Townhome 프로젝트가 진짜 요즘에 만나기가 힘들어요.
그렇죠.
예.
이제 보통 townhome은 요 아래쪽에 많이 개발이 됐어요. 요 아래쪽에 많이 개발이 됐는데 요쪽에서는 제가 기억하기로 뭐 거의 없었다시피 했었고 처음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일단은 이제 뭐 콘도나 이런 것들은 많지만 그래도 우리가 그 가족 구성상 타운하우스가 꼭 필요할 수가 있거든요.
네. 네. 그럼요.
그런데 여기는 stack townhouse이긴 하지만 그래도 typical townhouse의 느낌으로 그런 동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요. 네. 저번에 버키빌이라는 townhome 프로젝트 런칭했을 때 정말 빨리 팔아, 팔리고 인기가 좋았는데 지금 Harris wood가 그 정도 규모가 되는 것 같아요.
네네. 네.
예, 그래서 가까이 이 모형도를 보면서 저희가 한번 설명을 해드릴까요?
자, 일단은 보시면은 저 앞쪽에 있는 거는 사이즈가 가장 큰 타운하우스고 요거는 stack townhouse에서 가장 좋은 거예요. 왜냐하면 일단은 주차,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오면은 바로 저희 유닛으로 액세스를 할 수가 있어요.
음. 네. 오, 그럼 stand-alone townhouse 같은 타운하우스가 앞쪽에는 있는 거네요.
네네. 그리고 요 뒤쪽에 있는 건물들은 뭐 one bed나 two bed들이 garden level에 있고, 그리고 그거를 share하면서 three bedroom 아니 two bedroom plus flex 타운하우스들이 있는 거죠.
오. 예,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둘러보면은 이곳에 인근에 그린벨트가 이렇게 자리 잡고 있다고 해요.
공원도 있고. 네.
예, 그리고 버나비 마운틴에 산책하기도 굉장히 좋은 위치고요. 어, 버퀴틀람 역까지도 도보로 십 분이나 십오 분이면은 갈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예, 무엇보다, 음.
그리고 뭐 보시면 딱 아시겠지만, 자, 우리가 또 많이 쓰지는 않지만 있으면 너무 좋고 그러면서도 없으면 아쉬운 이 루프탑도 있잖아요.
네, 어.
네, 특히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제 요즘에 좀 식당 가기도 힘들어요. <laughs> 그죠? 그러니까 집에서 바베큐 하세요.
루프탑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좋아하시고 이 공간을 잘 활용을 하세요.
그리고 왜냐면은 또 여기가 그냥 루프탑만 있고 뭐 주변에 아무것도 없으면 또 뻘쭘한데 이쪽에 버나비 마운틴이 크게 있거든요. 버나비 마운틴 산 보면서 버나비 마운틴이 제가 장담하건대 석양이 걸리면 굉장히 멋있습니다.
음.
네, 그럼 자, 그래서 이제 뭐 가격 구성을 조금 설명을 해보면 one bed plus 어, bathroom이 괜찮아요.
와,
사이즈도 사백삼십일부터 오백이십육까지인데 가격이 사십칠만 팔천팔백이에요.
네, 너무 좋은 게 이게 garden flat unit이라서 넓은 patio가 또 있잖아요.
그렇죠. 네.
네, two bedroom도 꽤 사이즈가 커요. 팔백팔십삼 square feet에 가격은 네, three bedroom unit은 천이백 square feet 되는 townhome부터 시작을 하고요.
팔십구만 팔천팔백 불. 네.
Townhome이 천이백 square feet 천오백 square feet까지.
네, 가격은 뭐 일 점 이부터 시작해서 한 일 점 사까지 이런 가격 구성이 되어 있고, 일단은 타운하우스 유닛이다 보니까 strata fee가 좀 싸요.
네.
그래서 square feet당 삼십사 센트.
음.
그리고 추가로 들어갈 것도 없어요.
네.
예, 여기 뭐 amenity가 굉장히 뭐 많이 있어가지고 그런 것도 아니고 해서 유지비를 조금 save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매력적이죠.
네.
네.
에어컨도 heat pump 시스템으로 다 들어간다고 하고요. Completion이 특히 이천이십칠 년 fall이기 때문에
지금 저희 비디오 기준으로 하면은 한 삼 년 있다가
네. 그럼 total deposit이 또 궁금한데요.
네. Deposit이 십오 퍼센트예요. 그래서 처음에 계약할 때 뭐 만불 내고 그 다음에 일주일 있다가 그 만불을 제외한 어, 오 퍼센트, 그리고 육십 일 있다가 오 퍼센트, 그리고
네. 마지막 오 퍼센트는
이게 이제 뭐 First Amendment 나오거나 뭐 building permit 나오시니까 한 구 개월에서 한 일 년 사이 그 정도에 한 오 퍼센트 정도, 한 일 년 동안에 십오 퍼센트 정도 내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자, 이렇게 오늘도 저희 밴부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혹시나 버킷탈름이나 코퀴틀람에 townhome을 찾고 계시다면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요. 저희 밴부부에게 연락주세요.
저희가 오늘은 그래서 두 가지 프로젝트를 같이 봤잖아요. 뭐 콘도가 있는 타운하우스, 타운하우스만 있는 타운하우스.
네,
음. 분명히 궁금하실 거예요. 뭐가 더 괜찮은지. 그런 분들이 연락 주시면 네.
맞아요.
되겠죠? 밴부부 밴쿠버에서 부동산으로 꼭 부자 되세요.
꼭 부자 되세요.
구독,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좋아요. 감사합니다.